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nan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일분의 이 엔제곱 플러스 일이 사일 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엔 플러스 사의 값은 일반항에 대한 급수가 수렴한다면 일반항의 극한은 영이 됩니다. 문제에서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nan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일분의 이 엔제곱 플러스 사가 사로 수렴하기 때문에 이때 이 괄호 안에 있는 이 일반항은 그 극한이 영으로 수렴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때 이 일반항을 비엔으로 놓는다면 결국 비엔의 극한은 영이 되겠죠. 그러면 이를 엔에이엔에 관한 식으로 다음과 같이 이 항에서 나타내주고 양변을 n으로 나눈다면 에이엔에 관한 식이 나타나게 되고요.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수열 에이엔의 극한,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이엔은 이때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비엔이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무한대분의 영 플러스 삼분의 이가 되겠죠. 그래서 결국 일반항 에이엔의 극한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. 이를 가지고 문제에서 물어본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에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엔 플러스 사, 그래서 n을 무한대로 보낸다면 에이엔은 삼분의 이로 수렴하기 때문에 삼분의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분의 이 플러스 사가 되므로 구분의 이십이가 됩니다.